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올스타타워디펜스 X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도우마 리뷰를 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제가 각성을 하지 못하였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도우마가 있는데요. 각성하기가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이 Frost Moon Hat이 진짜 안 나왔거든요. 지금은 잘 나오는지는 모르겠지만 업데이트할 당시에는 이게 버그가 있었는지 진짜 안 나왔습니다. 하여튼 이게 일곱 개가 필요하고요. Insect Sword가 세 개, 잭존 블러드가 세 개가 필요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얻기가 쉬운 거고요. 하여튼 이게 있어야 각성이 되는데요. 지금 옆에 계시는 주디님께서 각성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바로 리뷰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같이 가보시죠. 네, 그럼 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한모드였고요. 바로 한번 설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우아한 자태를 뽐내고 있는 도우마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눈이 상당히 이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눈에 뭐라고 써있긴 하네요. 뭐라고 써있는 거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한자를 잘 몰라서요. 아시는 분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우아한 부채를 꺼내고 있고요. 보니까 제네시스네요. 제네시스라는 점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공격 모션부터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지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공격 모션이 그 얼음비 아니었나요? 얼음비? 적을 얼리는 얼음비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아니구나. 앞으로 달려가가지고 부채를 이용해서 공격하는 도우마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요런 식으로 말이죠. 보면 그때 세 번인가 때렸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보면 한 번 때리고 그 다음에 두 번 때리고 세 번까지 두 번 때리나 본데, 하여튼 이렇게 두 번 때리면서 적을 향해 공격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쁘지 않은 모습이에요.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얼음 위로 무언가 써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도우마의 이 패시브 스킬을 그때 가르쳐드렸었죠? 그거 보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잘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걸로 인해서 저렇게 얼음 위에 글자가 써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럼 첫 번째 스탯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데미지 천십삼에 에스피 이 점 사 레인지 십팔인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럼 첫 번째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은 데미지 이천이십육에 에스피 이 점 사 레인지 이십일이고요. 그럼 또다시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 데미지가 삼천오십팔에 에스피 이 점 사 레인지 이십오, 레인지가 계속적으로 늘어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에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새로운 공격 모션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하고요. 하늘로 날아가지고 앞에 비를 만드는 걸 겁니다. 이게 바로 에어까지 공격할 수 있어가지고 상당히 좋다고 말씀을 드렸죠. 에어까지 얼려버리니까 말이죠. 바로 프리즈인데요. 에어로 바뀝니다. 아니, 하이브리드로 바뀌는 거죠. 이렇게 공격 모션 두 번째일 때에는 하이브리드로 바꾸면서 적을 향해 공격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늘 위로 날아온 다음에 딱 공격. 아, 일어서기까지 했구나. 일어서면서 적을 향해 공격하는 도우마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와, 어마무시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도우마입니다. 이래가지고 에어까지 공격할 수 있는 거라 생각이 들고요. 바닥으로 얼음이 쫙 펴지면서 얼음꽃이 피며 적을 향해 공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일직선으로 바뀌었다고 알고 있어요. 보시면 꽤 넓은 범위고요. 멸치가 아니라서 웬만한 적들을 공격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스탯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 팔천오백이십칠에 에스피에이 사천팔, 레인지 삼십이고요. 그럼 또다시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 데미지가 무려 만 천백육십육에 에스피에이 사천팔, 레인지 삼십삼 점 팔칠까지 늘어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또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데미지가 만 사천사백구십삼, 에스피에이 사천팔, 레인지 삼십칠이고요. 다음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아이스 퓨리라는 공격 모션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럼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 세 번째 공격 모션은 과연 보자. 아, 여기에서 이렇게 얼음 동상을 만들어서 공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석상을 소환한 다음에 바로 거기에서 내려 찍으면서 공격하는 모습. 야, 뭐야 이거. 이 공격 모션 예전에 많이 봤던 건데. 하여튼 이런 식으로 쭉 올라와서 앞으로 무언가 얼음을 발사하는 건가? 입에서 뭐 얼음이 나오는 것 같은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얼음에 브레스, 얼음 브레스를 사용하네. 와, 미쳤네. <laughs> 이게 멋있는 공격 모션을 보여주고 있는, 아, 시노부가 아니라 도우마다. 아, 나 왜 이런가요? 지금 시노부랑 도우마랑 헷갈리게 말했는데요. 시노부가 아니라 도우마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원거리 에이오이 타입으로 공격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스탯을 보시면 데미지 만 사천구백사십사에 에스피에이 사 점 영, 레인지 사십이 모습을 볼 수가 있으며 또다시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 데미지 만 칠천팔백사십오에 에스피에이 사 점 영, 레인지 사십오고요. 마지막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Demon Metamorphosis라는 공격 모션이 생기게 됩니다. 아니, 스킬이 생기게 되는데요. 그럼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킬을 보시면은 여러분이 꼭 필요한 캐릭이 한 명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면 시노부입니다. 시노부가 이 범위 안에 있어야지만 이게 스킬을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시노부가 없으면 스킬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네, 악마의 변신이라고 이야기하고요. 시노부가 범위 안에 있을 때만 사용 가능합니다. 최대 업그레이드가 된 경우 꽃 트레이너 시노부와 지도 위에 모든 프로스트 문을 흡수한다고 합니다. 모든 프로스트 문이 하나의 유닛으로 합쳐지고요. 프로스트 문의 피해량 삼십 퍼센트를 가진 얼음 분신을 생성한다고 해요. 에이치피가 육백육십육으로 증가하고요. 적의 공격에 면역이 되고 모든 공격이 이제 독 효과를 부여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모든 공격은 프로스트 문에게 칠십오 퍼센트의 피해를 입히고요. 에이치피가 영이 되면은 프로스트 문이 삭제가 된다고 합니다. 쿨 타임은 오백육십 초라고 하네요. 그럼 시노부를 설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노부 설치. 와, 여기 시노부가 나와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오, 멋지네요. 그럼 스킬까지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둘이 왜 이렇게 어중짜게 있는 거지? 뭔가 부끄러움이 있는 친구들 아니야 이거? <laughs> 뭔가 부끄러워 보이는 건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서로 약간 부끄러워하는 <laughs> 듯한 표정이야.
그럼 스킬 써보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스킬 사용! 사용하게 되면은, 아 뭐야 잠깐만, 지금 스킬을 사용했고요. 분신이 생기네. 아, 이렇게 지금 분신이 생겨가지고 공격을 하는 것 같습니다. 보면은 이 친구가 분신입니다. 그리고 나가서 공격까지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아마 독효과를 가지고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아, 이런 식으로 지금 바뀌었어. 보시면 보자 보자 독까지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독 데미지까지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도우마가 죽는다고 하네요. 뭐야, 도우마 죽었어. 와, 도우마가 죽어. 야, 마지막에는 도우마가 사라지네요. 아, 그건 몰랐네. 우선은 도우마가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은 체력이 달고요. 체력이 영이 되면 사라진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도우마는 네 명까지 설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확실히 올스타보다는 네 명 모두 설치해가지고 모두 공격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긴 하겠네요. 하여튼 그렇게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시노부가 꼭 필요하고요. 시노부와 함께 도우마가 시노부를 흡수해가지고 제이의 도우마를 만들면서 공격을 하는데요. 그 도우마는 독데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체력이 육백육십육인데 영이 되면 모두 다 함께 사라지는 그런 아름다운 결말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여러분들도 잘 알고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우마를 네 명 모두 설치한다고 하면 더욱더 효과가 좋아진다고 하네요. 네, 오늘은 이렇게 도우마 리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